야, 다크메탈 필요도 없는데 저런 걸 주네, 템을. 마음에 안 드는구만.
感謝します。
우와, 사신기사 안되겠다. 야, 저거 잡아야 한다. 야, 저거 안 잡으면 진짜 런하겠는데?
勝つべくして勝った。それだけさ。見え見えだ。
한 방 피해 맞고 한 방 더 그럼 끝. 아, 이것 좀 얘네들이 막아주면 안 돼? 네, 내가 막아야 돼 무조건. 귀찮게 하는구만. 야, 공부.
盛大なる宴が待ってるんでね。
ありがとう。
아이고, 피가 한 통 더 있네. 아, 독하다 독해.
素敵。助かります。
피하고 막타. 쫓아갑시다. 아, 저 자식은 더 빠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よし、死んだな。
딴 뜨드드드등.
よ。
ここに来るまで何人顔見知りを殺してきた。全力の喧嘩行く ぜ。
야, 지는 안 죽였다는 듯이 말하네. 건방지게.
これでどうだ。
안 맞죠 이거는 20이면. 아이고 내 경험치 또 스틸하네 저거. 저 건방지자식 저거.
世話をかける。
아, 크리 안 터졌네. 아쉽구만.
死んで後悔なさい。
야, 역시 리시티아밖에 없다.
立ち止まって る暇はない。
짱이다 너가.
やるな。
너가 그냥 짱 먹어.
助かりますわ。
슬슬 마무리 지읍시다.
すみません。
스테이지.
気にすんな。負けたら死ぬ。そういう喧嘩だろ
자식 잘가 투블럭. 민트 투블럭인가 얘는?
う。いやあ、5年ぶりか。まさか帝国の将軍になってるとはね。
殺されに来たか。
やれやれ。相変わらず不愛想で物騒なやつだ。これも策のうちさ。
오, 야 왜 크리티컬 터져? 아, 리시티아가 마무리 지으려 했는데.
殺したければ追ってこい。そろそろ刻限だ。
いや、何か隠してやがるな。
뭐 깼으면 됐지 맞죠?
相手の言 う通りに動くのは尺だ が仕方な い。
뭘 이러니 저러니 해도 깨면 되는 거야.
追うぞ。
そろそろか。貴様らもすぐに逃げねば死ぬぞ。
응? 야, 저 말 벽타기도 하네? 응? 뭐야 저거는? 응?
逃げろ！今すぐ要塞を退去せよ！
뭐야 이거? 야, 뭐 핵이냐 저거? 뭐야 이거? 하늘에서 뭐 저런 게 떨어져.
なんだよこれ。要塞がなくなってしまった。
이야, 초토화됐네?